안녕하세요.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어, 죽통밥, 죽통밥이라니까 좀 말이 이상하네요. 대통밥을, 대나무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대나무를 어, 사 년 된 대나무를 굵은 걸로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비워서 단장을 했고요. 이 겉에는 좀 뭐냐 깨끗이 뭐냐 닦고 이 안에는 그냥 헹구기만 했습니다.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재료도 이렇게 다 준비했고요. 이렇게 재료도 다 준비했습니다. 예. 자, 이거는 자연산표고버섯, 제가 작년 가을에 직접 따서 말렸다가 지금 담궈서 불린 거고요. 자, 이것도 은행 시골에서 털어와 가지고 뭐냐 직접 까가지고 한 거고요. 예, 서리태 콩 뭐 며칠 불려놨더니 이렇게 크게 불렸네요. 이건 강낭콩. 자, 이거는 밤, 밤이죠. 작년 가을에 주워놓은 거. 자, 이거는 또 제가 산에서 직접 강원도 고산에서 캐온 자연산 산더덕입니다. 더덕을 깨끗하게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가 껍질도 일부러 까지 않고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잘게 썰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저 이 죽통 마디를 잘라갖고 이제 밥그릇처럼 자르고 나서 남은 짜투리를 가지고 이렇게 음, 대나무 차를 끓였습니다. 음, 색깔이 푸르스름하게 우러났죠. 이걸로 이제 밥물을 안 칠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건 찹쌀하고 음, 맵쌀하고 음, 오십 대 오십으로 섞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저기 덮을 거 한지, 이것도 저기 서울 저 무슨 동이지? 그 어, 인사동에 가서 직접 이렇게 구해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쌀부터 좀 넣고, 이, 이 대나무 통이 좁으니까 음, 이렇게 깔때기를 사용하니까 참 좋죠. 깔때기를 사용을 하고, 자, 일단은 쌀을 좀 넣고, 자, 밤도 집어넣고, 음. 자, 은행, 자, 자연산표고버섯 집어넣고 이렇게 골고루 집어넣어줍니다. 재료를. 자연산더덕. 이 자연산 표고는 진짜로 작년에 산에서 땄는데 이 물에 담궈놨다가 이렇게 한번 사, 살짝 데치는데 얼마나 향이 많이 나는지. 역시 자연산은 자연산입니다. 기가 막힙니다. 더덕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 음, 자, 적당히 쌀을 넣고, 이게 대나무가 마디가 굵어서 저 정도면은 밥 한 공기가 훨씬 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재료로 또 이제 위에다 이제 넣어줘야죠. 예, 원래 이게 대추도 넣었는데 그냥 대추는 어, 좀 단맛을 싫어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뺐습니다. 대추는 뺐고요. 대추를 넣으면 좀 달거든요. 그리고 대추 그 껍질이 씹히는 맛이 좀 그래서 이번에는 뺐습니다. 예, 더덕하고 이제 이, 이제 이 이제 끓인 물을 부어서 이제 물 간을 해야죠.
아, 근데 너무 뜨겁는데?
그, 그 저기로 뜯으면 되잖아요. 국자로.
아니, 뜨겁다고. 쌀이 너무, 아, 너무 뜨거워.
응. 올해 코로나 때문에 또 이렇게 식구들이 많이 못 모여서 그냥 해서 세 개, 네 개는 제 자식들이랑 또 같이 먹고 나머지는 어 바로 급냉동 시켰다가 식혀서 먹으면 되죠. 네, 색깔이 이렇게 대, 대, 대나무 이렇게 마디 자르고 남은 거를 이렇게 차를 끓였는데 이 색깔이 기가 막히죠.
너무 뜨거워. 쌀이 그렇게 잘 익어. 예미야, 이거 네가 해라.
이 안에는 사실 이 겉은 이제 이게 이것도 이제 솥에 넣고 이제 끓이고 나면은 이제 또 여기서 또 물이 흐르거든요.
이거 싸가지고.
그 물도 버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물도 사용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이 세제를 쓰지 않고 깨끗이 닦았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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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로 해야 돼. 물로 해. 물이 너무 뜨거워.
세제를 쓰면 안 되죠. 세제가 이 안에 스며들어 버리기 때문에 절대 세제를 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안에는 굳이 깨끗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닦을 필요가 없고요. 한번 이 딸 자를 때 톱밥 있는 거 그것만 살짝 어, 없, 없, 없애주기 위해서 그냥 한번 이렇게 헹구기만 했습니다.
음, 이렇게 이제 그 물로 이렇게 하고 이제 한지로 싸서 묶어주면 되죠.
쌀.
오늘은 집사람하고 우리 며느리하고 같이 한번 작품을 해보겠습니다. 음, 저렇게 한지로 싸서 무명실로, 또 나일론끈으로 묶으면 안 되죠. 음, 무명실로 묶어서
자, 네가 네가 해.
이렇게 하면은,
묶어. 이거 자르고
이제 저거는 사실은 좀 뭐냐 뚜껑 안 덮고 해도 되는데요. 그냥 어, 또 약간 격식을 차리기 위해서 한번 묶고 있습니다.
얘는 삐딱하네.
풀리기 좋게 이쁘게 묶어.
네.
이제 또 너무 이제 저기 너무 길게 하면은 또 보시는 분들이 지루하시니까 이렇게 하는 걸 하나 샘플 했고요. 이제, 이제 다 만들어 가지고 이제 솥에 이제 넣는 거 그거를 이제 야 이거 아 우리 며느리 작품인데요. 리본을 딱 만들어 갖고 이쁘게 끌리기 좋게 해놨죠. 이렇게 했습니다. 이제 지루하지 않게 이제 다 만들어 갖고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밑에 채반을 밑에 이렇게 채반을 깔았고요. 이제 채반을 깔고 이렇게 놓고 이제 음, 불을 불을 폈습니다. 이제 음. 굳이 만약에 압력밥솥 해도 되는데 그냥 압력밥솥 때는 이게 뭐냐 많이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맛으로 먹는 거예요.
자, 이제 이렇게 예, 끓고 있죠.
잡채는 약간 그럼
예, 끓고 있습니다.
그 설탕이 원래 감칠맛을 내는
음, 좀 불을 좀 약간 어, 저기 직접 뭐냐 밥을 하는 거하고 약간 간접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음, 좀 불을 오랫도록 해야 됩니다.
그럼 시금치를 왜 맨 나중에 넣는 줄 아냐?
떼줘야 됩니다.
응?
자, 이제 밥이 다 됐습니다. 이제 한지를 벗겨내고요. 음, 이것도 이렇게 기가 막히게 됐네요.
그 밥이 괜찮아.
일단 맞아.
오, 이것도 이렇게 됐고요. 자,
얘 어디 갔냐? 얘 왜?
예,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아, 기가 막히네요. 빛깔이 기가 막히죠? 아, 이제 이거는, 이거는 하루나 유채 무침.
시금치.
아이고, 아, 시금치 무침, 시금치 무침, 음, 굴전, 호박전, 매생이전, 고추 무침. 이거는 깻잎, 깻잎 순 후에 그 이제 깨가 잘 열으라고 해갖고 여기서 따주는 거 그거죠. 깻잎 전. 이건 더덕무침.
어머, 이거 덜 익었다.
이거는 표고버섯 무침, 미역국.
물 많이 넣는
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건강 음식 해서 드시고
더 넣어야 되겠다.
건강하십시오.
덜 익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버팀목티비 임윤희였습니다. 밥 맛있게 드십시오.
응?